이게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대요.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안녕, 선배언니입니다. 오늘 드디어 짜잔! 시슬리 하울 영상을 찍는 날이네요. 이걸 언박싱을 하고 제가 바로 물건을 쓸 수 있다는 그 설레임으로 오늘 촬영에 임할 건데요. 자, 보실까요? 하나, 둘, 요 셋까지. 이 상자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건데 제품 잠깐만 볼까요? 너무 많아요. 사은품도 많이 주시고 많죠? 이거 하나하나씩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언박싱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하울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각도를 바꿔봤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워낙에 사은품은 많아가지고 사은품 같은 경우에는 잠시 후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이번에 시슬리에 가게 된 제품이 있어요. 바로 요 두 제품인데요. 이 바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향도 너무나도 유명하고, 그리고 샘플을 써보신 분들은 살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굉장히 촉촉합니다. 중저가고 어떤 거든 다 써봤지만 정말 이것만큼 수분력이 강하고 다음날 씻을 때까지도 그냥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그냥 이걸 사용하는 그 순간부터는 저는 더 이상 극건성이 아니거든요. 그 정도로 굉장한 제품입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샤워젤인데 90,000원이에요. 90,000원. 얘 이름은 스와르, 이름은 다 제가 옆에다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따란, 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스탑 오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돌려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향기가 정말 좋아요. 이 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향으로 샤워를 하고 그다음에 로션을 바르고 학원에 오면 몇몇 분들 꼭 물어보세요. 오늘 뭘 뿌리고 왔냐, 뭘 바르고 왔냐 되게 많이 물어볼 정도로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로션 중에 향 좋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비오템의 노란색 병, 그거는 정말 저 대학교 때부터 굉장히 유명했고, 그리고 요것 또한 굉장히 유명하고 좋은 겁니다. 근데 그냥 향만 좋은 게 아니죠. 자, 요 제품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보면 바디 로션 같지만 바디 크림이에요. 저는 로션인지 여태까지 알고 있었었다가 이번에 설명해 주셨을 때 바디크림이라는 거 알고서는 좀 놀랬거든요. 그만큼 발림도 굉장히 괜찮고, 근데 효과는 크림 이상이라는 거. 이거 정말 다음날까지 여전히 촉촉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사용하고 있는 동안에는 사실 건조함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제품 진짜 강추해요. 그 다음은 어떤 걸 해볼까요? 아, 요거 충동 구매했어요. 사실은 조금만 사려고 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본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바디 로션이거든요. 이 제품 가격 105,000원이에요. 아까 얘 같은 경우에는 135,000원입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좀 싸다고 말하기도 그래요. 바디 로션인데 105,000원이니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제가 보습력은 잘 모르겠어요. 크림보다는 낫겠지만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여름에 바르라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봄이나 이제 여름에. 근데 이 제품은 향이 너무 괜찮아요. 굉장히 은은하게 날 수 있는 꽃향기는 아니고 향기로운 목욕 냄새인데 향이 강하지도 않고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향 때문에 그냥 충동 구매했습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통이 굉장히 이쁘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늘 사용하는 클렌징이에요. 클렌징, 폼 클렌징인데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격은 보시면 알겠지만 시슬리 가격이 굉장히 사악해요. 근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은 사실 사악한 측에 속하지도 않아요. 제가 이제 뭐 하반기 정도쯤에는 에센스가 이제 거의 다 떨어져 가니까 에센스를 구매하러 가게 될 텐데, 에센스 그냥 기본이 50만 원 그냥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에센스 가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어쨌든 15만 5천 원. 제가 이 제품을 쓰기 전에는 국민 폼 클렌징이라고 해서 일본 제품 있잖아요. 그 제품을 썼는데 진짜 너무 뽀득뽀득 닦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극건성이잖아요. 물기를 닦고 나면 그때부터 정말 얼굴이 찢어질 듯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분을 굉장히 많이 뺏긴 느낌이 조금 있었었는데, 이거는 정말 일단 시슬리의 기본은 자극이 없어요. 자극도 없는 데다가 잘 씻기고 여전히 수분력은 당연히 강하고 그냥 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한번 써볼 거예요. 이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폼인데 발리는 느낌은 크림 같다고 얘기를 해요. 이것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 전보다 약간 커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전에는 요만한 튜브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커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언젠가는 마스크팩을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제가 굉장히 괜찮다고 하는 제품이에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거 그냥 영양 마스크라고 샘플 받으면 항상 써있는 영양 마스크라고 하는 제품인데 가격은 14만 5천원. 네, 진짜 남편이 보면 안 되겠네요. <laughs> 깜짝 놀라거든요. 제가 이 하울 영상 찍으면서 밝힌 건데, 우리 남편이랑 처음 연애했을 때 남편이 처음으로 제게 선물 준 게 있거든요. 아트박스에서 선물해줬어요. 우리 남편 그 정도로 굉장히 <laughs> 순진한 사람인데 뻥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자, 요 영양 마스크는 바를 때 하얗게 발리고요. 얼굴 안색도 굉장히 환해지고 그냥 즉각적으로 환해지는 게 보여요. 안색이 굉장히 환해지고 얼굴에 영향을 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굉장히 그 요철 같은 것도 다 들어가고요. 얼굴 자체가 이거는 좀 쫀쫀해진다는 느낌이거든요. 그 다음 벌써 이렇게 다 뜯어가고 있어요. 이 제품은 진짜 보물이에요. 이것도 샘플을 써보고서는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산 건데, 사실 시슬리는 유명한 제품이 있어요. 시슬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로션이 있거든요. 다 그걸로 시슬리를 시작을 하는데, 와, 저 같은 경우에는 극건성이라 수분 제품이 진짜 좋으면 그냥 바로 사요. 근데 수분 보습제라고 써있는 샘플을 같이 주셨는데 이걸 썼는데 와, 수분 라인에서 이거는 얼굴에 바르는 제품 중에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데 잘 몰라요, 사람들이. 자, 23만 원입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수분 보습제예요. 이 제품 진짜 적극 추천. 이게 뭘까요? 헤어라고 적혀있으니까 <laughs> 머리 있겠죠. 시슬리 VIP는 마사지를 해주는 서비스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구매하러 간 날이 제가 이제 마사지를 하러 간 날이었었는데, 거기서 이번에 새로 나온 헤어 제품 중에 nourishing balm이 있는데 왁스처럼 생긴 건데 요 끝에다가 하면 상한 모발에 이렇게 필러처럼 좀 채워주는 그런 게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파마와 염색을 매번 하면서 이게 머릿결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와, 이 제품 설명을 해주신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데 이거 언젠가 리뷰해 드릴게요. 진짜로 좋은지. 13,000원 말고 13만 원이에요. <laughs> 시슬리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제품 가격에 0자 하나 더 붙이면 됩니다. 기가 막혀요. 그죠? 바로 이 제품입니다. 13만 원 치고는 포장이 막 어마무시하진 않죠. 속 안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속 안에 어떻게 왁싱, 이게 왁싱, 오! 완전히 고체형이에요, 고체형. 그죠? 예, 왁스. 그래서 손에다가 놓고 이렇게 녹이면 약간 이렇게 부들부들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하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요. 요것도 이제 잘 쓰면서 머릿결 좋아지는 멋진 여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제품 왜 샀냐면 늘 그래요. 샤넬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그런 거 있죠. 뭐 30만 원 이상인데 27만 원, 3만 원짜리 뭐 더 하면은 상품권 뭐 15,000원이 더 나온대요. 그럼 어떡해? 맞춰야지. 그래서 <laughs> 하나 맞춘 게 이거거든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요렇게 열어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뿅 하고 꺼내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 자석으로 되어 있네요. 자석으로. 이 제품은 골든로즈 컬러의 블러셔인데 82,000원이에요. 요 컬러인데요. 그때 발랐었을 때는 지금 여기 보이는 컬러보다는 조금 더 밝게 표현이 되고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 바를 수 있는 블러셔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보고 괜찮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 오늘 갑자기 구매하게 된 거예요. 저는 마스카라는 당연히 검정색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와, 오늘 설명을 듣고 보기도 했지만 딥 브라운과 딥 블루 컬러예요. 왜 딥이라고 적혀있냐면 햇빛이 보이는데 아니고서는 이게 그냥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살짝살짝 파란빛과 갈색빛이 도는 것 같아요. 제 머리 색깔도 조금 밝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구매하면 괜찮겠다. 검정색은 아직 집에 마스카라가 조금 남아있으니 <laughs> 이 다른 색깔을 사보자 했는데 와, 시슬리 가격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보세요. 7만 원이에요. 7만 원. 이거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지만 그래도 갖고 싶어서 샀어요. 이 제품은 딥 브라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뽑아볼까요? 요거예요. 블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이렇게 컬러가 있는 마스카라는 처음 사용을 해보게 될 것 같은데 되게 궁금해요. 어떤지. 그리고 자꾸 시슬리에서 강조하는 거는 피부가 건강해진다, 머릿결이 건강해진다, 심지어 속눈썹까지 건강해진다고 해서 제가 건강해지는지 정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색깔은 와, 블루예요. 이 색깔은 블루입니다. 블루.
이렇게 이 제품들 다 드디어 언박싱 다 했습니다. 오늘부터 드디어 사용할 수 있어요. 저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자, 요거를 머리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써서, 이렇게 써가지고 사은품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화장품 회사에서 작정하고 그 사은품을 주면 이 뭔가 본품보다 더 짜잔! 사은품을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그럼요. 제가 이렇게 flex를 했는데 제가 실제로 구매를 하면 사실 이것보다 더한데 되게 약한 금액만 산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시슬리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감사의 표시를 좀 잘 해주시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예쁜 통에 담아서 주셨는데 어떤 사은품인지 한번 볼까요? 아, 요거 립스틱 통인가 보다. 요 립스틱 통 요 주셨고요. 거울도 있고요. 요런 클렌징 워터랑 이것도 주셨어요. 아침 세안젤. 여기 안에는 약간 스크럽이 좀 들어있는데 강하지 않아요. 스크럽이 알갱이가 좀 큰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막 뾰족뾰족해서 아프지 않고 진짜 유용하고 괜찮은 거 주셨어요. 이거 색깔도 너무 이쁘죠? 난 티파니인 줄. 티파니보다는 색깔이 조금 어두운데 거울이에요. 저 이거 매일 들고 다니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네요, 이 제품은. 그 다음에 파우치는 항상 기본적으로 주시잖아요. 요거랑 그래요. 요거는 내 스타일은 진짜 아닌데 가끔 가다가 시슬리가 요런 스타일의 파우치를 주시거든요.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향수인가 보다. 시슬리에서 되게 다양한 바디 제품이 나오잖아요. 근데 향수의 잔향, 그 향기로 바디 제품을 만든 거거든요. 근데 그 바디 제품마다 또 향수가 따로 나와요. 요 향수 여러 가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이게 대박이에요. 저 이거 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저 nourishing balm 샀잖아요. 아, 요게 정말 대박인 게 요거는 머리에 써서 밤새 nourishing balm 해서 머리에 뭐가 묻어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를 머리에 써서 이렇게 감싸 올려가지고 이 상태로 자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주셨고 그다음에 이게 짱이죠. 저희가 이제 가끔 가다가 VIP한테 그 마사지 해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사지 할 때 항상 입었었던 마사지 가운이에요. 이걸 주셨어요. 짜잔! 이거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제품입니다. 짱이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구매하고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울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의 리뷰가 계속 듣고 싶고 저에게 힘을 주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시슬리 제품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에도 강조하지만 바디 제품들 너무 괜찮으니까 바디 제품부터 시작을 해서 시슬리 한번 들어오세요. 시슬리와 샤넬을 정말로 사랑하는 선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선배 언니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안녕.